김태우 씨도 작품 다 처음이시고 함께 하시는 게.
예, 저도 뭐 혜진이 형이나 남길이 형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사실 별 관심 없고요. 저도 이제 예진이한테 관심이 있어서 예, 그래서 뭐 아니나 다를까 빛나는 외모와 예, 가만히만 있어도 기분을 충족시켰는데 만나는 신이 거의 없었어요.
여배우. 예.
한 번 싸우는 거 외에는 한 번 만나는 신이 있었는데 너무 예진이한테 미안하게도 자꾸 설리 쪽으로 또 시선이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예진이를 보겠다고 봤지만 자꾸 옆에 있는 설리 쪽으로 가서.
예. 맞아요. 설리 씨 나오죠.
전군을 동원하여 국새를 되찾아오시오.
고래가 삼킨 국새를 찾기 위해 해적과 산적 그리고 개국 세력이 바다에서 대격전을 펼칩니다. 명품 연기에 시원한 액션과 웃음을 더해 올여름 관객들을 찾을 예정입니다. 이번 영화가 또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손예진 씨의 액션.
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정통 액션을 내가 할 수 있을까. 근데 이번이
잘했죠 뭐.
잘하셨어요.
아니면 더 늙으면 이제 안 시켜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잖아.
어우야.
막 36 됐는데 막 시켜줄 것
짠하다.
내가 이렇게
같지는 않고 해서 담이 두 번이 걸렸는데 한 열흘을 정말 이렇게도 못 돌릴 정도로 너무 심하게 온 거예요. 아, 정말 울고 싶었던 적이 많았어요. 네.
아, 그렇군요. 포기할까라는 생각도 그런 적은 없으셨고. 그냥 환불할까? 아, 환불이래.
뭐를 환불할까?
티켓도 아니고 환불 어떻게 해요?
환불하게?
이렇게 하는 때 있는데 근데
환불할 때 꼭 영수증 갖고 와.
영화의 스케일이 압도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
바다에 나가서 찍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그 바다를 우리가 육지에서 좀 더 잘 찍자. 어마어마하게 큰 것들을 많이 준비를 했어요.
기대가 됩니다. 자, 내 배우와 좀 더 솔직한 이야기 시작됩니다.
영화 해적에서 NG왕은 누구? 하나, 둘, 셋.
유해진 씨군요.
저는 혜진이 형을 찍었냐면 그냥 혜진이 형이 애드립이나 이렇게 재밌는 걸 많이 하시니까 상대방들이
예.
그리고 나도 그것 때문에 찍은 거야.
연기하다가 예, 혹시 무슨
워낙 어려운.
저기 죄송한데 소품은 <laughs> 또 써야 되는데, 예, 그거를 분질러
그래?
근데 이게 편하긴 하겠다.
뿌리시면. 아, 그래요.
그래, 맞아.
예, 좋습니다.
왜냐면 이게 너무
왜?
야, 역시 유해진 씨는
불편해.
왜 이렇게
소품도 애드립으로 이렇게. 솔직히 이 중에서 비주얼 최고, 비주얼 짱은 이 사람이다.
유해진.
하나, 둘, 셋. 누굴까요? 손예진 씨군요. 세 분의 의도와 손예진 씨의 의도가 달라 보입니다.
혜진 학교 나왔나, 유해진 씨?
<laughs> 자, 일단 손예진 씨는 유해진 씨. 비주얼 짱이다. <laughs> 예, 어떤 뜻이죠?
진짜 이번에 분장을 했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.
예.
이런 얘기하기엔 너무 죄송하지만 완전히 저희 영화에서 그지처럼 나오거든요.
이게 분장한 것 같고. 정말 자연스러운 모습이죠?
저렇게 그 분장을 저렇게 하고 있으면 진짜 마음이 편해요. 정말.
시상식장에서 이렇게 막 턱시도 입으실 때는 어떠세요, 마음이?
그것도 또 하나의 제 모습이죠.
몇만 이상 됐으면 좋겠다. 뭐 공약이라기보다.
우리나라 전 국민들이 다 보셨으면 좋겠어요.
관객 수 5천만 공약 걸었습니다. <laughs> 김태우 씨는 그럼 이렇게 여쭤볼까요? 8월 6일 개봉이잖아요. 몇 월 며칠까지 걸려 있었으면 좋겠어요, 영화가? <laughs>
제가 또 다른 영화 협녀가 겨울에 개봉하거든요. 협녀 개봉 전에 끝났으면, 예.
전까지. 예.
아니, 나 이거 어떡하지?
자, 돌발 상황 발생. 김태우 씨 인터뷰하는 동안 손가락을 부러뜨린 유해진 씨. 공개 수배합니다. 아주 죄송합니다. 이거.
아,
야, 대박 징크스다!
하나 사주셔야겠네요.
아유, 죄송합니다, 이거.
게릴라 데이트 한번.
<laughs> 좋다, 좋다.
좋다, 좋다.
게릴라 데이트.
아, 이거 뭐.
저희 영화 해적 8월 6일 개봉합니다.
파이팅!